안녕하세요. 좌독서우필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오전 맨발 걷기, 예, 맨발 걷기 팔백십삼 일차 예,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기온 영하 일 점 오 도, 어, 찬바람도 꽤 불고 드디어 영하권의 날씨에 진입했습니다. 뭐 발등이나 발바닥은 전혀 좀 시리지 않고요. 한 며칠 전부터 눈길과 얼음길을 좀 걸었더니 적응이 된 것 같습니다. 뭐 저는 뭐 매년 맨발 걷기를 겨울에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따로 어싱 양말을 준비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예, 버틸만 합니다. 지금은. 예, 이, 여기서 영하 오 도, 십 도까지 떨어지면 그때는 뭐 어싱 양말을 준비하든지 하더라도 저는 준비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냥 이대로가 더 편하고 발등 시린 게 오히려 더 기분 좋고 각성이 돼서 좋습니다. 그러나, 아, 머리부터 발목까지는 따뜻하게, 예, 감싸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독서와 맨발 걷기가 이십일 세기 앞으로 에이아이 시대에 왜 경쟁력 있는 그런 무기가 되고 아이템이 되는지를 짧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독서와 맨발 걷기의 대척점에 있는, 어, 경계해야 될 대상이 바로 디지털 문명, 바로 스마트폰입니다. 어, 스마트폰은 우리를 중독과 쾌락의 홀릭 속에 빠뜨리기 때문에, 어, 굉장히 경계하고 생각해 봐야 할 문제입니다. 문명의 이기를 누리는 것은 편리하고 아주 중요한 단계이긴 하지만, 어, 문명의 이기는 우리 인간들에게 생산성을 높여주고 그리고, 어, 일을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지식은 늘려주지만 정작 이십일 세기 에이아이 시대에 에이아이가 가지지 못하는 바로 그 두 가지는 결코 디지털 문명과 현대 문명이 우리에게 주지 못합니다. 그것은 바로 <clears throat> 지혜와 공감하는 힘입니다. 독서와 맨발 걷기를 권하는 이유는 독서와 맨발 걷기를 통해서 지혜, 그리고 슬기로움, 그리고, 어, 공감하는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왜 공감하는 힘이 필요한지를 말씀드리면 지금의 시대는 대부분이 사이보그처럼 더 이상 생각을 하지 않고 감정을 느끼지 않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타인은 지옥이다 라는 말도 있고, 그리고 각자 도생의 시대다 보니 옆에서 누가 쓰러지고 누가 죽어가도 더 이상 도움의 손길을 예, 나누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졌습니다. 내가 살기도 바빠지고 내가 살기도 힘들어졌기 때문이죠. 이런 시대일수록 사람들과의 정과 그리고 온기를 나누는데 인색해지기 쉽습니다.
절에서 종이 울리고 있네요. 어, 이처럼 지혜와 그리고 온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감력은 에이아이 시대에서 에이아이가 점령하지 못하는 마지막 보루라고 생각합니다. 뭐 언젠가는 에이아이가 지혜와 그리고 공감까지 갖추는 그런 시기가 올지는 모르겠지만 아직은 굉장히 많이 멀었습니다. 그것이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특수한 장점과 그리고 어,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책 한 권 보지 않고 그리고 맨발 걷기를 걷지 않고는 이 지혜와 어, 공감력을 기르는 것은 저는 소 힘들다고 생각, 확신합니다. 도대체 독서와 맨발 걷기 그리고 글쓰기 외에 우리 인간의 지혜와 그리고 공감력을 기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그런 방법 알고 있으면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정말 알고 싶습니다. 독서와 맨발 걷기 그리고 글쓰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혜와 그리고 공감력을 키울 수 있는 최고의 보물 덩어리입니다. 스마트폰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며 더 이상 생각하지 않고 쾌락과 재미와 흥미만 추구하며 우리 뇌 속에 도파민이 터져 흐르는 그런 중독적인 그런 삶을 사는 것을 경계하고 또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나눌 수 있는 것들이 있지만 스마트폰은 단지 우리 인간의 노예가 되어야 될 뿐이지만 반대로 우리가 이 스마트폰과 테크놀로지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더 이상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 더 이상 공감하지 않는 사람들, 더 이상 지혜를 쌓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바로 독서와 맨발 걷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